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선글라스를 꼈는데요. 어, 항상 동지님들을 뵈면 좀 웃으면서 그렇게 방송하고 싶은데 제가 제 방을 보니까 참 못났기도 거기에다가 또 화를 자꾸 내니까 제가 봐도 아이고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껴봤고요. 시험 삼아서 껴본 거예요. 계속 할지 안 할지는 동지님들이 알아서 가르쳐 주세요. 하여튼 지금 뭐 며칠 전에도 거의 같은 어, 저 미친 중국 폐렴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 없습니다. 예? 참, 대구 시민, 우리 대구 시민, 아니 그 바이러스에다가 어? 허구한 이름을 다 내버려 두고 대구 폐렴이라니요. 예? 이것들이 드디어 미쳤습니다. 예? 이 기레기들, 어? 그게 어째서, 어째서 대구 폐렴이냐? 어? 참. 아니, 지금 세계 각국에서 백삼십여 개국이 넘는 그런 나라에서 앞다퉈가지고 한국행 비행기나 어, 여행 경보령을 내려가지고 어? 참 한국을 완전히 어? 폐렴 보유국, 예? 우한 폐렴 보유국을 만들고 이게 국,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어가지고 어? 무슨 보균이라도 가져가진 가진 그런 보균 전파자, 바이러스 전파자를 만드냐고 세계에다가. 어? 문진핑, 넌 뭐하는 인간이야? 어? 이제는 대구에서 최연소 네 살짜리 아이, 초등학생, 고일 애들까지 지금 어? 확정됐다며. 어? 난 참 이 정신 나간 문진핑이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 이렇게 하고 살아야 되는 거야? 어? 먹구름이 오면 비가 올 줄 알고 노을이 지면 곧 해가 지는구나. 그렇게 알면서 살아온 지혜로운 우리 민족인데, 어? 어떻게 이 지경에 와가지고 아직도 저 인간을 어?
중국 폐렴 수, 완전히 중국의 폐렴 수용소, 어? 한국을 폐렴 수용소로 만들었어, 중국에. 어? <clears throat> 그것도 대통령이라는 자가. 요즘엔 서로들 이 중국, 어? 폐렴인지, 어? 문진핑의 폐렴인지 이것 때문에 서로들 그냥 앞다퉈 가지고 유튜브도 그렇고 모두 방송들을 하고 있는데요. 참 한심하기 짝이 없는 나라입니다. 예? 그 종편방송이라는 케이비에스도 요번에 뭐 오늘 거네요. 코로나 십구 확진자 백이십삼 명이 또, 또 확진돼가지고 총 오백오십육 명이, 예? 확진자로 밝혀졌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엄연히 발생한 곳이 있고 엄연히 그 바이러스의 이름이 있는데, 아니 웃자자고 거기다 대구를 붙이고, 예? 코로나 나인틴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어? 아니 국민을, 이건 방치도 아니에요. 무능해서도 아니고. <clears throat> 몇몇 분들이 아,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어, 한국 정부에서 너무 방치를 했다. 이건 방치 정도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이건 고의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정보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다 알고 있으면서 불러다가 자국에서 확산시키고, 그리고 지는 뭐하고 있습니까? 우리 대통령님 때 뭐라 그랬죠? 뭐 일곱 시간을 뭐 시간 단위로 해가지고 뭐 밝히라고 행적을. 야 문진핑, 너 아직도 기억하고 있지? 어? 수백 명의 환자가 지금 전염병이, 어?
전국, 거의 전국 곳곳에서 울릉도와 독도만 빼고 다 퍼졌더만. 어? 이런 상황에서 너 뭐 했는지 너야말로 국민들한테 분단위 초단위로 보고해봐 한번. 어? 한두 명도 아니고 이 네 살짜리 어린애서부터 노인들까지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지금 자국을 갖다가 어떻게 이렇게 어? 바이러스 보균 국가를 만들어 지금? 이건 국민을 배신한 행위입니다. 예. 문진핑은, 문폐렴은 또 그런 소리는 듣기 싫어가지고 문폐렴이라고는 하지 말라 그랬다네요. 예? 어느 작자 주둥이로 얘기했는지는 모르지만 수백 명의, 수백 명의 지금 국민이 자국에서 발생하지도 않은 그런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고통을 받고 있고, 이게 또 공기로 오염되는 거니까 멀쩡한 국민까지도 지금 걱정과 우려 속에 있지 않습니까? 자식들이니 식구니. 예? 그 용감하신 분이 들어가가지고 어? 대구를 찍었는데 이건 무슨 유령도시예요. 예? 멀쩡한 대낮에 산 사람이 그렇게 외출을 못하고 저러고 있는데, 문진핑 너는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했어? 어? 정말 해외에다 내놓기도 창피한 소재를 가지고 만든 어? 기생충인지 뭔가 같은 영화, 거기서 쌍으로 앉아가지고 어? 웃음이 나오냐? 어? 생각이 깨어있는 국민들은 그걸 보고 얼마나 분노했는지를 알아?
비교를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우리 대통령님이 아마 그랬으면, 어? 세상에 그렇게 국민밖에 모르고 나라밖에 모르는 대통령을, 어? 그 거짓 선동에 넘어가가지고 시초부터 뻔히 보이던, 어? 그 붉은 주사파, 그걸 숭배하는 작자를 청와대에 앉혀놓고 제가 볼 땐 국민이 벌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천일이 넘어가가지고 지금, 어? 생각해 보십시오. 입장을 바꿔놓고 당신 부모든가 어머니든가 누나라면 그 한 맺힌 그 억울함, 썩은 우파들, <clears throat> 너희들 생활은 편하냐? 어? 대통령 등에 칼 꽂고 일심 재판이 어? 나오기도 전에 탈당시키고 명패니 뭐니 그 수집품들, 그게 그렇게 바빴더냐? 어? 그 어디서 쓰레기처럼 담아가지고 내다버린 이 배신자들. 그리고 지금 저렇게 어? 한 도시가 초토화가 되고 수백 명의 확진자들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고 전 국민이 우한에다 신경 쓰고 있는데, 오늘 황교안 씨 당신 얘기했더라고. 내 몸은 이미 대구와 경북에 가 있다고? 정말 가도 가도 그걸 말따오라고 하고 있어? 어? 제일 야당의 대표라며, 어? 몸과 마음은 벌써 국민들은 벌써 거기 가 있어. 뭘 이제 와가지고 뒤통수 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야당 같은 소리를 해라. 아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누군가는 가야 될 거 아니냐고. 어? 나 아직까지 어느 한 놈 대구에 갔다는 소리 못 들어봤어. 그러니까 정치권 양아치 소리를 듣는 거라고 국민들한테. 어? 나부터도 그래. 나부터도 그 소리가 나와. 이건 지금 그나마 방송이니까. 어?
국민의 뜻을 전달하고 어? 국민의 생각을 읽어서 국민 대신 소리를 내야 되는 <clears throat> 이 국회 배지를 단 어? 정치꾼들아, 어? 그래놓고 고작 한다는 게 집회, 집회 금지? 이건 뭐든지 무슨 일이 생기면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어요. 어? 이건 역적행위야, 역적행위. 어? 모르고 이런 일이 벌어졌어도 어? 최소한 한 나라의 통수권을 가진 지도자라면 어? 어떤 책임을 어? 지고 국민한테 사과하고 어떤 대책을 구체적으로 밝혀서 국민들을 안심하게 하든지, 이거는 무슨 대책도 없이 괜찮다며? 어? 큰 문제 아니라며. 왜 대구를 안 가? 시민들이 그렇게 불안에 떨고 있고 외출도 못하고 있는데 가서 안심시켜야 될 거 아니야. 지들 주둥이에는 마스크를 뒤집어 쓰고 국민들이 써도 모자를 어? 그 방역 마스크 같은 거는 중국에다 갖다 퍼주고, 니들 국민이냐 거기가? 자국민은 마스크가 없어가지고 부족해서 난린데 갖다 퍼주기가 바빠? 자국민을 배신하고 타국의 국민을 섬기네 아예. 어? 방 빼. 어? 그따구로 하려면 방 빼라고. 어? 그리고 국민 여러분 지금 봤잖아요. 몇 년 동안을. 지금 몇 년 동안 봤죠? 야금 야금 야금. 우파 국민이 처음부터 뭐라 그랬습니까? 예? 개구리를 냄비 속에 넣고 삶는 수법, 천천히 서서히 찬물에 넣었다가 슬슬 더워지면 어 더워지나 보다. 결국 삶아서 죽는지도 모르게 죽는 깨구리 수법을 저 주사파 정권이 지금 쓰고 있지 않습니까?
청년들이나 어? 청년들한테 그 사탕이, 사탕값이나 됩니까? 그걸로 살금살금 주면서 입 막고 노인들에겐 알바 자리 주고, 자, 노인 부려먹고 젊은이들한테 공돈 주는 나라는 아마 세상 천지에 그 나라밖에 없을 겁니다. 예? 젊은이들 그 코앞에 어? 달콤한 그런 거 가지고 자신의 미래들을 뺏긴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정말 해도 해도 어느 정도 해야죠. 예? 오늘 긴, 긴 말씀 안 드리겠고요. 정말 그 어떠한 노래 가사에도 있지만 문진핑을 체포해라. 일반 국민 하나마도 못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옆에서 내조나 제대로 하는 부인이 있던가 한술 더, 써, 더 떠가지고 태극기에 코나 닦고 해외 나가다니면서 망신이나 떨면서. 예전에 육영수 여사님께서는 청와대 안에 야당이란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 아직 많을 거예요. 예? 우리는 공모덕도 없습니다. 예? 육영수 여사님 그렇게 비명에 보내놓고 어디서 시답지 않은 인간이 어? 나라의 국기에 코나 닦고 해외에 나가서 대통령의 앞에 서가지고 이거는 똥인지 된장인지. 문진핑 똑바로 해. 어? 그 기레기들한테 똑바로 하라 그래. 명칭도 쓸 줄 모르냐? 어? 중국 우한 폐렴.
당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대한민국에다가 퍼뜨린 그 역병 어디다 대고 대구 폐렴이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대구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 우파 동지 여러분, 이럴수록 우리는 더 강해야 됩니다. 밟힐수록 강해지고 밟힐수록 일어나는 것이 우리 민초들이에요. 정신 바짝 차리시고 더 이상 저것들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잘 보세요. 어떤 놈이 와가지고 표구거를 하는지 이 시간에 어느 놈이 와가지고 시민을 제대로 돌보는지 걱정하는지 제발 금방 까먹지 마시고 잘 기억하셔서 국민이 정치인을 심판하는 길, 귀중한 한 표를 행사하셔서 똑바른 인간을 뽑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그 밀집된 공간 같은데 여러 명이 모이는 곳에는 음, 뭐 삼가라고 하네요. 손 자주자주 하루에도 열대 번이라도 어, 손 씻는 방법도 중요하다고 하니까 손가락 사이사이 손톱 사이사이 꼼꼼히 꼼꼼히 세척하시고 소금물도 각을, 각을 하고 이러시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정신 나간 정치인들, 아이고 표 달라고 할 때는 대구 가서 이 시장 저 시장 돌아다니면서 그 손, 손 끌어안고 무슨 큰 국민을 사랑하는 뭐, 뭐 생쇼를 하지, 하고 개지랄을 떨고 다니더니 정작 대구 시민들 그 난리가 났는데 그렇게 위험에 처해 있는데 주둥이들 닥치고 선거 선거 지랄 염병들을 하고 다녀요. 야, 너희들 그 배지가 더 중요하냐? 국민의 세금, 어? 목숨, 건강 그렇게 걱정들을 하면 안정이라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니네들이 가서 다들 뭐해? 삼백 마리 다 뭐하냐고.
당장 가서 대구에 가서 수호해. 마음이 가니 몸이 가니 그따위 헛질, 헛소리들 하지 말고. 그리고 문진핑 아무 이상 없다면서 그러고 있지 마. 한 도시가 지금 불안에 떨고 있으면 소위 대통령이, 대통령이라면 어? 그 정도 소리라도 듣고 싶으면 마스크 벗고 쫓아가서 우리 대통령님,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었으면 벌써 쫓아갔어, 버선발로. 어? 어째서 이 정도로 위험이 없고 가서 국민들 안심시키고 확진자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며 중국인 입국 금지 몇 번을 얘기해. 귀가 막혔어? 고의적으로 불려들인 게 아니라면 중국인 입국 금지를 당장 하라고. 대한민국 전 국민을 세계에서 봉쇄시킬 거야? <coughs> 역, 여적죄, 역적죄 이게 따로 있냐? 어? 내가 볼 땐 당신이 하는 짓이 지금 여적죄이냐? 그리고 이 병균이 시작되고 한국에서 어? 첫 확진자가 나오고 이제 사명자까지 어? 생겼는데 그동안에 당신 부부들 행적 일일이 국민한테 보고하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동지님들 참 그 남새스러운 정말 기생충 같은 기생충 영화를 어? 정말 창피해요. 무슨 한국 사람들 맨날 다들 그러고 사는 줄 알 거 아니냐고. 어? 영화라는 게 자기 나라의 어? 문화나 모든 거를 어? 다 바, 보여주는 건데 그게 영화입니까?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배우하고 감독 갖다 놓고 국민은 한쪽에서 어? 중내산에 하는데 목젖이 보이게 깔깔 그게 배가 터지게 웃을 일이냐고. 어? 지금 웃을 때야? 등신 같은 것들.
하여튼 애국민 여러분, 또 우리 동지님들한테 아, 또 화내고 이러는 얼굴을 또 보여드렸네요. 아유, 정말 이것 좀 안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럴 날 있겠죠? 그때까지 우리 어, 끈질기게 악착같이 우리 버텨서 저 주사파 정권이 사라지고, 정말 이건 새로 세울래야 세, 세우는 게 아니라 그 어떤 동지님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고치기에도 늦었다. 이제는 새로 재건을 해야 된다. 건국을 해야 된다. 참, 참 슬프고 슬픈 얘기입니다. 예? 하지만 우리 국민 여러분 굳세게 버티실 줄 어, 굳게 믿고요. 그런 날이 분명히 온다. 분명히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참고, 아이 정말, 아 또 천불나네. 제발 참지 좀 마세요. 예? 행여나 혹시나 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않습니까? 예? 그나마 깬 국민들이 지금 모여서 우리 공화당 거세게 버티고 있는데, 어? 맨날 숟가락 하나 들고 누군가는 하겠지, 누군가는 지키겠지. 그런 정신 좀 벗어버리시고 스스로 일어나십시오. 제발. 그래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예? 저 문진핑이 임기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는 아이고 꼬라지를 보십시오. 예? 먹구름 끼고 노을이 져서 지금 아휴 정말 죽어나느니 우리 민초들 뿐인데, 아휴 다시 또 뵙겠습니다. 아휴 우리 동지님들 대구에 신경 좀 써주시고, 예? 좀 연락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연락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락도 좀 자주 하시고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대구를 수호해 주십시오. 우리 우파의 성지 아닙니까? 그리고 우파 좌파를 떠나서, 예? 우리 국민들이 사는 곳입니다. 뭐 이제는 대구뿐만, 대구가 가장 피해가 크지만 이제는 뭐 여기저기에서 다 번졌더라고요. 이런 미친놈의 정권 때문에. 동지님도 힘내세요. 이 눈물이 자꾸 날 것 같아서 말씀을 더 못 드리겠네요.
기엠병 하려면 마, 그놈의 마스크까지 갖다 몽땅 털어주고, 어? 지 쓸 거는 남아있으니까 그 지랄 하니까 쓰고 다니지, 어? 에휴, 조심들 하시고 힘내시고 또 뵙겠습니다.